루바나에서는 자체적으로 이제 bespoke로 옷을 제작하는 작업장이 있어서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이제 작업을 하는 것이 장점입니다. 안녕하세요. 루바나 테일러 대표 이현창입니다. 저희가 하고 싶은 것을 고객들한테 고집하는 게 아니라 고객에게 잘 어울릴 만한 걸 찾아주는 게 저희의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제 tailoring 기반으로 기성복 브랜드를 좀 전개할 계획이 있어서 많은 고객분들께서 편안하게 방문하시기 어렵다 보니까 어, 온라인으로 좀 더 저희의 무드가 담긴 브랜드를 준비하고 있어서 많이들 찾아주셨으면 좋겠고, 저희 루바나를 인지하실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